김용삼 대기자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용삼아 좋은데요?
<laughs>
<laughs> 아, 사마가 님이란 그런 뜻인데, 자, 오늘 논평 어떤 내용 준비하셨습니까?
예, 예. 최근 들어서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을 압박하는 이런 그 에너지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그 상황을 계속 추적해 올라가면은 그 나타나는 사람이 백낙청 교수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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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백낙청 교수는 어,
서울대 교수님 아닌가요? 명, 명예교수인가 지금?
명예 교수죠.
예, 명예교수죠. 예.
예, 저분이 뭐 브라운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 나오고 음, 서울대 영문과에서 그 정년퇴임을 하면서 오늘날은 뭐 저분이 이제 창작과 비평을 만들어 가지고 문화 권력을 다 쥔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실질적인 정치 권력까지 좌지우지하는,
어, 학벌은 대단하시군요. 예. 음. 음. 아, 입김이 좀 세군요. 어허.
입김이 센 정도가 아니라 뭐 좌장 내지는 뭐 몸통 중에 핵심 몸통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듣는.
네. 어.
그래서 지금 그 이 야권의 움직임이라든지 재야 세력, 좌익 세력의 움직임들의 모든 그 기획이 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런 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예.
예를 들면 이천십이 년에 이분이 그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희망 이천십삼 승리 이천십이 원탁회의라는 걸 이렇게 출범했어요.
네. 예.
그 원탁회의의 좌장을 맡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좌장만 맡은 게 아닙니다.
예.
이때 그 이천십이 년 사월 총선에서 그 문제 통진당 의원 열세 명을 국회에 진출시키는데 큰 공헌을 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아, 백낙청 교수가요?
예.
오호. 예.
문제는 그 통진당이 헌재에 의해서 해산됐죠.
해산됐지 않습니까? 예, 예.
그 해산을 한번 당하면서 일종의 이제 된서리를 맞으면서, 아, 이게 참 헌재라는 게 이게 참 편리할 때도 있지만 결정적일 때는 이게 그 방해 세력이 될 수 있구나 하는 걸 아주 적나라하게 체험을 해요.
음. 어, 자기네들이 이용해 먹을 수도 있지만, 예. 네네. 예.
따라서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어, 헌재 이런 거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하.
왜 안 되느냐?
자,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이분은 어, 음, 이, 저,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한 오 개월 정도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날 오마이뉴스 티비의 오여, 오연호가 묻는다라는 프로에 출연해가지고 자꾸 뭐 탄핵 얘기를 하는데 탄핵보다는 퇴진이 맞다.
예. 예. 음. 아, 퇴진이요?
예.
어.
왜 그러냐?
예.
탄핵이라는 거는 절차가 복잡합니다. 우선 첫째, 국회에서 탄핵을 발의를 해요.
그렇죠. 삼분의 이 받아야죠. 예.
그럼 삼분의 이의 어, 이, 그, 출, 저, 뭐야, 지지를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국회에서 탄핵을 의결을 하면 헌재로 넘어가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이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니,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탄핵을 했으면 그걸로 끝나야지.
예. 음.
헌재는 저게 국민의 그, 이 선출한 선출 권력이 아니지 않느냐.
음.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선출된 권력이 결정한 거를 자기네들이 왜 좌지우지하느냐.
그건 좀 논리가 안 되는 게 그 헌재 위원들을 뽑는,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들을 뽑는 게 선출된 권력이지 않습니까?
예. 예. 어찌됐든 이 사람 머릿속에는, 아니, 국회에서 탄핵 그 결정하면 그걸로 끝난 거지.
예. 어허.
뭐, 왜, 왜 헌재까지 가야 돼? 왜 그러냐? 자기가 한번 당해봤거든요.
음.
따라서 탄핵이라는 절차는 복잡하다.
예.
그러니까 퇴진으로 몰고 가야 된다.
음.
그런데 퇴진하겠느냐, 이 사람이.
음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민중봉기를 일으켜야 되는 거죠.
아, 민중봉기를.
예. 계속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네.
자, 그러면 이분이 어, 그 민중봉기를 시사하는 그 이야기를 그 하고 있는데, 그게 그 이천이십사 년 올해 신년 초에 백낙청 티비의 이기 촛불정부와 이십이 대 총선이라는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예. 예. 어.
이거 지금 백낙청 티비에 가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 내용이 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이 자기가 주장한 거를 텍스트를 또 그 옆에 그 링크를 붙여놨어요.
어허.
그 링크를 클릭을 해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네.
저는 우리의 최우선 당면 과제가, 최우선 당면 과제가 뭐 자유민주주의의 뭐 발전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예.
이기 촛불 정부를 만드는 일이다.
허허.
다른 시국 문제도 그 기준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음.
현행 헌법에 따르면 정부 교체는 이천이십칠 년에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이천이십칠 년까지예요.
그렇죠. 네.
하지만 그때까지 못 참겠다고, 아니 하루도 더 참지 못하겠다고 정권 퇴진을 외치는 시민들이 촛불 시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누가요? 지금 아직 촛불 뭐 대규모로 일어나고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촛불 시위를 일으키라는 거예요.
아, 해라.
행간을 잘 보세요.
해라. 네. 야, 지령이군요, 지령.
자, 이천이십사 년 야당의 총선 승리만으로 촛불혁명, 촛불혁명이 재출범하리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허허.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예.
이재명 대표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단순히 제일 야당 대표가 아니라 이 기 촛불 정부를 내다보는 국가적 지도자로서 시대적 과제에 부응하는 최선의 길이 뭔지를 국민에게 설득할 수 있어야 된다.
흠흠.
제일 야당 대표, 너까짓 거 아무 소용없어. 네가 해야 될 일은 이 기 촛불 정부를 구성하는 거야.
이재명 위에 있는 사람이네요. 예. 어허.
이거예요.
예.
그 아래가 더 중요합니다.
네.
일기 촛불 정부의 출범, 이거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얘기죠. 예, 예. 문재인.
자체가 보수 세력 일부의 협동이 있어 가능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뭐 그 당시에 유승민 등등이죠.
예.
예.
민주당 너희들 힘만 가지고 되겠느냐 이게.
음.
어? 물론 촛불군중의 위력에 눌린 분열이었지만 국회의 탄핵 의결만 해도 박근혜 대통령이 살아나면 자신들은 다 죽는다는 위기의식이 상당수 여당 의원들의 이탈을 낳았고, 촛불 시위에 대한 기득권 언론의 응원도, 은근한 응원도 무시할 수 없었다.
예. 뭐 조선일보, 중앙일보 뭐 다 그랬죠. 뭐 동아일보도 뭐 무시하고 있었고.
예.
예.
니네 힘만 가지고 탄핵 되느냐. 이 탄핵이라는 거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그 변수가 있어서 탄핵 쉽지 않아.
음. 어렵다. 예. 음.
그러니까 촛불 들고 나가서 뒤집어 엎어 민중봉기를 일으켜, 이걸, 이걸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민중봉기를 해. 민중봉기를 해. 예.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백만, 이백만 군중이 다시 나오면 윤석열 탄핵이 이루어질 거라는 희망적 기대는 금물입니다.
어, 이것도 뭐, 뭔, 예.
이분은 탄핵을, 탄핵 얘기는 탄핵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 탄핵으로 하지 마라.
이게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아하.
예. 탄핵이든 자의반 타의반 사임이든 이번에는 광장의 촛불만으로는 성취하기 어렵다.
음.
왜냐? 지금 내가 보니까 한 군데 광장으로 다 모이지 않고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인 분노 표출이 이루어지고 있다.
음.
이런 식으로 흐트러져 가지고 이거를 되겠느냐.
예.
그러니까 정교하게 뭉쳐서 뭉쳐내는 다중의 지위와 유능한 정치적 리더십이 관건이다.
예, 예.
얘네들을 한자리에 다 끌어모아라 이거예요.
음흠.
끌어모아서 탄핵으로 가지 말고 봉기를 일으켜라.
봉기를 해서, 어허.
그래서 제이 기 촛불정부 수립은 다시 말씀드리면 윤석열 정부를 그 윤석열을 내쫓고 제이의 촛불정부에 수립하는 것은 또 하나의 안 가본 길을 가는 그야말로 개벽 차원의 거대한 역사적 과제다.
퇴진을 시켜라. 예. 아니, 이거는 마치 그 러시아에서 일어났던 것 같은 그런 혁명을 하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백낙청을 예의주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탄핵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 보세요.
아니, 야.
그러면 이 이기 촛불 정권이라는 게 뭐냐?
예.
십구 세기 중반에 수운 최제우 선생의 동학을 통해 시작된 후천 개벽운동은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농민혁명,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그리고 사일구와 오일팔, 유월항쟁 등으로 면면이 이어져 왔다.
네. 예. 음흠.
그 흐름이 우리 시대의 촛불혁명으로 크게 분출했다.
음. 이거 좌파들이 그렇게 주장한 내용이네요.
우리의 촛불혁명은 예, 갑오 농민혁명처럼 뒤집어 엎자 이거예요.
예. 네네.
응?
사실은 동학은 그건 아니었지만, 예.
네.
저런 식으로 왜곡이 돼 있죠. 예.
유월 항쟁으로 새 헌법이 제정되고 팔십칠 년 체제, 이거는 이제 그 전두환과 노태우가 국민 직선제를 받아들이고 육공화국 헌법을 만든 것을 팔십칠 년 체제라고 하죠.
음. 육이고요. 예. 예. 네.
팔십칠 년 체제가 형성된 것은 우리 역사의 획기적인 진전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분단 체제라는 토대를 허물지 못한 채 수구 세력과의 불안한 타협으로 탄생한 현실이었기에 그로써 시작된 민주화 과정이 일정하게 진전되었을 때 더 나은 체제로 넘어가야 될 사명을 띤 체제였다.
체제?
더 나은 체제란 뭐냐?
혹시 뭐 인민민주주의 이런 거 얘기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하.
자, 또 보세요.
이거 완전 지령문인데요, 지령문?
노무현의 개혁은 실패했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이들은 김대중 노무현 직전에 노태우 김영삼 시대를 계승하는 게 아니라 아예 팔십칠 년 체제를 허물고 다시는 정권 상실의 위험이 없는 체제로의 이행을 추진했습니다.
예.
남북관계에서도 육일오 선언뿐만 아니라 아예 노태우 정권의 남북 기본합의서 이전의 시대로 되돌아가고자 했지요.
음.
이명박이 시작하고 박근혜가 계승한 이런 역전기도를 이남주 교수는 점진 쿠데타로 규정하기도 했는데, 이명박 박근혜가 한 거를 쿠데타래요.
음.
이 총칼 없는 쿠데타를 막아내고 박근혜 정권을 퇴출한 것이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의 촛불 대항쟁이었습니다.
아니, 무슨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진 정상적인 선거제도를 갖다가 저걸 쿠데타로 만들어버리고 촛불에 의한 어떤 정권 찬탈을 갖다가 정당한 혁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예. 네. 예.
이미, 예, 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아, 이 사람 좀 문제가 많, 심각하네요.
이미 생명력을 다한 팔십칠 년 헌법, 지금 현재 육공화국 헌법을 얘기하는 거죠.
예.
체제의 뒷받침이 사라진 일종의 대리헌법에 정해진 정치 일정을 우리가 고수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헌법을 무시한다는 거군요.
예.
예.
정치 일정 그따위 거 다 필요 없어.
예.
당면한 정치 국면과 다가오는 총선에서 이기 촛불정부 수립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기 촛불정부 수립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아니, 대한민국은 분명히 이천이십칠 년까지 윤석열 음. 대통령의 임기를 보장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건 헌법상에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대한민국 사람 맞나?
이것이 성공하는 촛불 정부로 귀결할 때 세계사적으로 우리는 아무도 안 가본 길을 우리가 열게 될 것이다.
아, 진짜 아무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아무도 안 가본 길, 저 이런 거 싫거든요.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겠다라고 얘기했죠. 그게 이 원천이 여기입니다, 이게.
아, 이거 참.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총선 전에 한 이게 그 방송이에요.
예, 예.
사월 총선이 야당 압승 여당 대표로 귀결이 되자 백낙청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좀 더 진일보한 내용을 주장하고 나섰어요.
예. 어허.
윤석열 퇴진 혹은 임기 단축을 추진하되 채상병 특검을 잘 활용하여 올해 안에 기필코 실현하라는 뉘앙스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을 했어요.
예. 뭐라고 했습니까?
게다가 야당 내 지금 가장 중요한 게 그 대선 역학구도에서 이재명과 조국의 이 저 경쟁이죠.
예, 예. 자기네들이 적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예.
야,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음.
니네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니네들 둘이 싸우는 거야?
음.
이 자식들 말이야. 어? 막 순서 정해줄게. 이재명은 다음, 조국은 그 다음. 이렇게 순번까지 정리해줬습니다.
아, 그런 게 지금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예.
지금 백낙청 교수 유튜브 채널에?
네. 예. 그래서
허.
백낙청의 윤석열 대통령 관련, 관련 발언에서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탄핵이 아니라 퇴진 혹은 임기 단축이다.
예. 아니, 진짜 지금 당장 민노총이 이번 뭐 칠월, 팔월에 하투 벌려가지고 대규모 집회를 열고 민중봉기를 지금 하겠다고 벼르고 있거든요.
예. 예. 네.
이십이 대 국회 출범과 함께.
그게 왜 그럴까요? 바로 여기 이거죠.
이게 백낙청 교수의 지령에 의해서 지금 다 밑에 있는 재야, 어떻게 보면 반 대한민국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허허.
헌법, 이, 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헌법재판소 판결을 기다리기보다 국민들이 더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이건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이 사람은 내란 선동으로 그 처벌을 당하니까 헌법재판소 판결을 기다리지 말고 국민들이 더 능동적으로 나서 너희들이, 응?
아니 그래가지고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헌재 재판관들이 전원일치라는 진짜 사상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민주주의, 비민주적 판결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건 거추장스럽고 자칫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있는 탄핵 절차를 뛰어넘어서 민중이 직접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가서 민중의 결집된 힘으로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와, 이걸 어떻게 우리가 예,
자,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이 됐고, 이런 상황의 내용이 그냥 이 사람의 주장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저쪽은 행동대와, 행동대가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뭐 민노총이 대표적이고요.
법적으로는, 예, 법적인 그 문제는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할 거고, 그 다음에 거리에서의 투쟁은 민노총이나 이런 사람들이 할 거고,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촛불 들고 나가서 민중의 그 민중 봉기를 일으켜라, 그쪽으로 좀 가고 있는데,
예, 네. 민변들하고 국회의원들이 하고, 네, 음, 음,
우리 애국하시는 우파분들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뭐 친한 친윤 갈라져 갖고 막 싸우고,
지금 뭐 무슨 뭐 무슨 뭐 부정선거니 뭐 부정선거가 아니니 뭐 윤석열을 지지하느니 마느니, 여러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합헌적인 정부인 윤석열 정부에다가 우리가 힘을 보태줘서 윤석열 정부가 지금 하고자 하는 개혁, 지금 뭐 여러 가지 개혁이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뭐 의료개혁도 있고 연금개혁도 있고 뭐 지금 줄줄이 지금, 응?
뭐 연금 개혁도 있고요. 예,
우리가 지금 대만 상황을 보세요. 대만은 지금 저렇게 중국, 중공의 직접적인 위협을 받으면서도 미래의 먹거리를 위해서 반도체에 올인을 해서 지금 전 세계에 떠오르는 태양이 돼버렸잖아요.
음. 삼성이 그래서 휘청하고 있죠. 예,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음,
지금 문재인 정부나 이 노무현 정부 이런 사람들이 개판을 치니까
예,
한국은 안 되겠다.
음, 믿을 수 없다.
그래서 미국이 대만에다가 올인을 해서 한국에 있는 이 반도체 핵심을 대만으로 옮긴 거예요.
예,
근데 대만이 지금 중공의 직접적인 뭔가의 그 위협이 되니까 이번에는 어떡합니까? 일본하고 연합을 해서 일본 쪽으로 지금 기지를 옮기고 연구센터를 옮기고 있잖아요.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는 뭘 먹고 살 겁니까? 자, 한번 보세요. 박근혜, 저, 박정희 대통령은 그 어려운 과정에 중화공업을 만들었습니다.
예.
전두환 대통령은 아, 자기가 집권하고 보니까 뭐 중화공업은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거 우리가 구조조정만 하면 되겠고, 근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거 되겠나?
네. 음.
근데 나는 이거 뭔가 새로운 뭐 먹거리를 하나 만들고는 싶은데 내가 그걸 그, 그 내 스스로 만들어낼 능력은 없으니까 그 당시에 과학기술보좌관인 오명 씨를 불러서 내가 지금 새로운 성장 동력을 하나를 더 만들고 싶다.
예, 예. 오명 장관. 예.
중화공업 하나만 가지고는 좀, 좀 위, 나는 좀 미흡하다고 본다.
음. 예.
그래서 당신이 그, 저, 우리나라의 석학들하고 해서 연구해서 그 가지고 와라.
그렇게 해서 반도체, 예. 예.
그래가지고 전자산업 진흥 방안이라는 것을 가지고 왔어요.
예.
반도체, 컴퓨터, 전자교환기를 국산화 개발한다.
예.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이 반도체하고 우리 티디엑스라고 하는 그 교환기 컴퓨터를 국산화하는 바람에 우리가 아이티 산업의 이 모든 인프라를 다른 나라보다 선점해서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중화공업과 아이티 산업이라는 이 두 축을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았잖아요.
음.
그 다음에 앞으로, 앞으로 뭘 먹고 살 거예요? 지도자는 이런 비전을 내놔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 우선 급한 대로 지금 그 개혁을 하겠다고 그랬는데 이 개혁마저 지금 국회가 발목을 잡고 앉아있고, 그 다음에 한쪽에서는 야 윤석열 저 민중봉기 일으켜서 내쫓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이쪽에서는 뭐 부정선거가 어쩌고 저쩌고 윤석열이가 부정선거 선거 뭐 조사 안 하는 걸 보니까 저거 뭐 오열 아니나 이래가지고 윤석열 흔들기에 우리가 지금 올인하고 있어요.
네. 예, 지금 그렇죠. 음.
이 마지막 귀결점은 대한민국의 소멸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합헌적인 권력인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개혁을 실행하고 음. 대한민국의 이 헌법적인 적통을 구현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는 일이에요. 윤석열이 좋든 밉든 우리는 그것을 그 생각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라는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이 합헌적인 권력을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예.
윤석열을 우리마저 흔들면 백낙청 씨가 얘기한 이것이 현실화가 됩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 후대들을 살게 하고 싶으시면 지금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댓글창에서 양산 멧돼지님이 윤석열을 오열이다 뭐 그런 얘기 계속 하시는데 그게 선동에 넘어가시는 거예요.
예. 그래 저런 분들, 그래서 윤, 예. 그래서 윤석열 정부를 흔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뭐 이뻐서 대통령에 뽑았습니까?
예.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뽑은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일도 못하게 지금 이런 식으로 보수 우파라고 하는 세력들마저 나서서 흔드는 것은 저 사람들이 파놓은 그 함정에 우리 스스로 빠지는 거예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들은 제이 기 촛불정부 수립을 통해 가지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 다시 말씀드리면 모택동식의 이 인민민주주의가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고 지금 작심하고 벼르고 이제부터 실력 행사로 나오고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힘을 모아야 할 때지, 너 삐락지지, 너 사실은 좌파지, 이런 거 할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네.
저희 펜앤드마이크는요, 항상 생각합니다. 그 정부가 대한민국의 선택에 의해서 뽑힌 정부인 걸 확인하고, 그리고 그 대통령이나 정부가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에 반하는 정책을 하지만 않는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힘을 더해줘야 됩니다.
예. 네.
왜? 우리 손으로 뽑은 정부니까요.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방법이 그거 외에는 저는 현재로서는 보이질 않다고 봐요.
예. 음.
자, 우리가 진정으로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군이 나서줄 걸로 보십니까?
아유.
군은 지금까지 두 번 그 나서서 그래도 뭔가 대한민국을 구하는 데 앞장섰잖아요.
예. 예.
그러한 박정희를 시궁창에 처박고 전두환 대통령은 돌아가신 다음에 이 년이 넘도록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묘비, 묘소조차 못 만들어 가지고 지금 그 유골이 연희동 응접실에 지금 보관되어 있는, 왜 그러겠어요?
예. 매장도 안 되게, 예. 매장지 하나를, 예.
너희들 군이 또 한 번 나오면 그 또 한 번 나오는 지도자는 무슨 꼴을 당하는지를 지금 중인 환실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어, 김용삼 대기자님과 함께 현재 지금 현재 민주당의 위에 머리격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좌파 원탁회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백낙청 교수가 어떤 지령을 내리고 있는지 그 내용도 소개해드리고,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말씀들 잘 들어봤습니다. 예, 용삼아님, 우리 김용삼 대기자님의 네. 논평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